자, 3월 27일 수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새벽 이 폭등이 나올 건데 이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숨기려고 하고 있는 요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. 대략적으로 내일 아침 30%에서 많게는 80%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. 자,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이 지금 대규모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기관 자금이야말로 이 쭉쭉쭉 사모펀드 자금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신규 상장 유력한 알트코인이란 거죠. 자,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규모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되었고 이 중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를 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중요한 뉴욕 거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해 있고 발표 직전인 코인입니다. 자, 이 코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이 30%에서 80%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다. 제가 어제 드렸던 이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라는 겁니다. 자, 오늘 코인 딱 마찬가지로 새벽에 여러분들이 세력 끌어올려줄 때 단타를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 50만 원으로 하루에 5%씩만 수익을 내도 한 달이면 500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욕심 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10%, 20% 매일 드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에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됐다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있고 내일 새벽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. 내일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을 시키려고 하는 거다. 자, 왜 아침 11시일까요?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해서 시차가 12시간 정도 이상 나기 때문에 저녁 10시에서 11시쯤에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. 그리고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이 010-8694-7619 번호로 일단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이 숫자 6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매일 아침 10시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와 함께 공개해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내일 아침 10시에 실시간 방송을 뵙겠습니다.